야, 백미러 이게, 백미러 이게 없으면은 확실히 연비도 절약된다던데. 그 조진혁 씨 이야기하는데 보니까.
그렇다 그러긴 해요 하던데.
예, 연, 연비도 절약되고, 뭐,
연비 전략 뭐 그것 때문에 지금 뭐 백미러 저 안으로 집어넣겠죠 아무래도 이제
예. 그리고 전자식으로 되니까 이, 그 뭐라노, 이거 사각지대, 사각지대 이게 완전히 해소됐다 하던데.
거리를 갖다가 예, 예, 예. 그 거리도 측정이 되어 나오고.
예. 그러면 덕구 이런 데 될 때 백미러만 보고 딱 맞춰 딱 들이댈 수 있도록 그리 되는 모양이지.
그렇죠. 예, 예, 예.
이게 옆으로 딱 각도가 완전히 딱 안으로 싹 이렇게 휘면서 보이는 모양이지, 그지?
그런가 봐요, 이게. 예, 그런가 봐요, 아무래도.
예.
그 승용차, 그 뭐, 뭐, E 클래스 같은 것도 보면은, 위에, 저 차 안에서 보면은, 차가 저 도로 위에 딱 서 있는 그게 또 모니터에 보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아마 그런 식으로도, 그것도 그런 식으로 되면 가능한가, 이게. 그건 모르겠는데.
그 벤츠 이게 보면 전자계통은 확실히 좀 세계적으로 어느 차를 비해도 진짜 좋아. 전자계통은 확실히.
다 다른 회사 차보다는 항시 먼저, 이 회사가 먼저 선을 보인다 그러대요.
예. 예. 야, 참. 그럼 뭐 이거 기름 땅크 두 개 있는 이게 단점입니다. 벤츠의 단점은 <laughs> 다른 건 단점 없습니다. 지금 크게 문제되는 게 없어요. 이거 야, 참.
그거는 그 차는 그 야간에 주행할 때 그 상대 반대편에 차가 안 오잖아요.
예.
차가 안 오면 자기가 알아서 사- 상향등을 켠다네요.
아, 상행등 계속 멀리 비추고, 그 다음 또 차가 오면은 살짝 지가 자동으로 내려가고.
응, 예, 예. 예, 같이 예, 내리고, 예, 예. 그래 하는 거.
야, 완전 승용차나 똑같이 만들어놨네. 야.
아따, 참, 여도 깨끗하게 해가 다닌다.
예. 어저께 저녁에 이제 시간이 있어갖고 세차를 싹 했어요. 이제 비가 아래게 와가지고 세차 싹 해갖고 오는데 저 장유 있지, 장유 가락 아이씨 올려갖고 세차를 그 우리 가락 아이씨 옆에 주유소 거서 했거든요.
어, 어, 어.
장유 오니까 소나기가 오는 기라야. 아, 진짜 짜증나대. 그래가지고 창원 딱 오니까 또 딱 거치 비는 기라야.
어제 비가 안 왔는데, 내가 올라올 때는.
예, 난 좀 늦게 왔거든요. 내가 고속도로 올리니까 한 여덟 시 반쯤 되더라고요.
나보다 빨랐네. 나는, 그, 아홉 시 반 돼서 내가 용당에서 기름 넣고 올렸는데.
예. 아, 그럼 그, 그 시간에 올 때는 비가 안 오던가야. 그럼, 아씨, 내가 올 때 딱 그러면 소나기 왔는가 봐.
아, 아, 비 한 번도 못 봤, 안 만났어.
와.
아, 그거 혹시 저, 디지털 그 기록계, 그거 고장났는가 안 고장났는가 그거 확인해 봤어요?
예, 예. 예, 그 고장 났어요.
고장났어요.
내가 앞전에 그 삼성 코닝 싣고, 그거는 그 흔들리면 안 되는 거 있다 아닙니까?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저거를 유에스비를, 유에스비 차에 그 원래 주는 거 있다 아닙니까?
예, 예.
그걸 꼽아갖고 내가 다운을 받았거든요. 다운 받았더만은, 그, 진문경 씨 그 뭐 확인해 보더만은, 날짜가 안 나온답니다. 날짜가.
아,
날짜가 이게 안 나와가지고 안 된대요. 그래갖고 저거를 떼갖고 센터에 저것도, 저거는 또 따로 뭐 저거 뭐 하는 거기 있는 것 같대요.
예, 예, 예.
그래서 전화를 해봤어요. 전화를 하니까 뭐 남동공단에 입구에 어디에 있는데 그거를 택배로 보내든지 갖고 오든지 해야 된다 하네요. 그거를.
아, 아니, 그런데, 그, 우리 차 한 대가 어제 아랫게, 그, 이제 중고를 하나 산 사람이, 그, 이제 위험물 단말기, 이제 그 사람 위험물 단말기 단다고, 그, 그 단말기 다는 사람 그 사람이 와가지고 하는 얘기가, 그, 이걸 디지털 기록기 저걸 보자면, 이 고장났네 그러면서, 근데 이 벤츠 회사에 이걸 납품을 해서 회사가 부도가 났는데 이제 회사가 폐업신고 됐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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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수- 수리를 못 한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뭐 나도 그쪽에 물어보질 않고 벤츠사에다가 물어보질 않고 우리 회사에서 지금 저 다 타 단말기 같은 거는 수리를 해주는 업체가 있거든요.
예, 예.
어, 그거다 혹시나 모르니까 한 몇 개 봤더니 그거 수리를 해주더라고.
아, 그래요.
예, 예.
수리했습니까? 그래, 사장님.
그래 수리를 했다고 지금 아직 달지는 않았는데 어저께 수리가 완료됐다고 연락이 왔더라고.
예. 아.
그 나중에 내가 그러면 그, 그 사람은 업체를 내가 전화번호 알려줄게. 그거다 보니까 보내줘야 되는 거 보더라고. 택배로.
아, 그래요.
예, 그래 한 이틀 만에 오더라고, 지금.
음, 그래서 내는 그 남동공단 전화번호도 있어요. 그래가 내는 그쪽으로 가는 걸음 있으면, 예, 가는 걸음 있으면 막 잠깐, 예, 잠깐만 하면 된다더라고요.
어, 아, 그래도 되겠네, 그래. 그거가 뭐 직접 가서 고치면은 뭐, 그, 음, 음,
그거 하는 거, 자기가 때가 프로그램만 이게 딱 바꿔보면 되는 모양이더라고요.
아유,
아, 그러면 그걸 나중에 좀 알아놔 주있어. 그거 하면 돈, 그거 돈도 안 들겠다, 그러면, 그죠?
예, 예, 예.
자기네들 직접 생산한 데라서.
그 돈이 안 든다더라. 돈, 돈이, 돈은 조금은 비용이 발생되긴 되는 모양이던데, 그 사람.
나는 지금, 지금 뭐 오만 원 하고, 그다음 택배비, 그, 뭐 하고 하면 한 육만 원 정도 들겠던데, 보니까.
예. 예. 아, 그, 그 사람도 한 오만 원 이야기 하는 것 같아요. 오만 원.
음,
오만 원 이야기 하는 것 같은데. 우리 차 한 대도 그래갖고 부곡에서 일이 없어갖고 오후에 떼갖고 택배를 보냈거든요.
예.
그래, 지금 받았는가 모르겠네.
음,
그 이야기는 내가 못 들었네.
나도 지금 내려가면 차 검사를 받아야 되겠더만.
예.
그거 아니면 이제 검사도 안 해준다네, 또.
아, 그래. 날짜가 씨 안 나온다네.
어,
아, 내가 처음에 차 사가 와갖고, 여, 카탈로그 보고 날짜 입력 다 시키고 했거든요. 날짜 인식이고 오케이 딱 했는데, 그거 어떻게,
음. 어, 나는 그런 것도 손도 안 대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 내 차도 그, 그때 그, 뭐, 그 이음물 단말기 타는 사람 그 사람이 보지만, 아, 이것도 고장났네 그러면서 자기한테 오면은 그 수리해 주고 막 그렇게 이야기 하더라고요.
예. 어. 아, 그러면 거의 전부 다 그러면 날짜 그게 지금 안 되는 모양이네.
근데,
그게 유럽에서 자기들이 이제 갖고 가다 보니까 그게
아니, 이거는 국산인데 국내 거잖아요.
그러면 저거 차를 갖고 와갖고 그럼 차가 갖고 와갖고 여기서 아 여기서 장착시킨다.
단말기는. 예, 예. 갖고 여기도, 예, 국내는, 예. 여기서 장착시키는 거죠. 외국에는 그런 규정이 없을 거니까, 이게.
그러면 씨, 어, 아이씨, 그럼 이 벤츠에서 잘못 그래 내가 양산센터 가갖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아니 이거 저 안 되는 거 센터에서 이거 해줘야지. 이러면 되나 하면서 차를 새 차를 갖다가 서비스를 해줘야지 이랬더만, 아 이거는 기계를 우리가 만질 수가 없는 기기 때문에 예, 안 됩니다 하면서는 그 카드로크 전화번호 있으니까 그 전화해가지고 그래 하면 됩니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대요.
그렇다 그러더라고.
아씨, 그거 안 되면 조진이한테 받아내야지. 조진 <laughs> 씨.
아니, 저 그거, 그 기록 안 됐는가? 저, 운행길, 그 뭐가, 주행 연비.
예? 아 연비야, 내가 확인을 안 해봤어요.
아니, 그거, 일본 그거 하면은, 그거는 어저께 또 올라온 거는 돼 있을 건데, 아마.
예. 한번 한번 요. 예. 한번 봐보이소. 내, 너는 이거 잘 연비 계산할 줄 잘 모르는데 한번 봐보이소. 이거 어떻게 합니까 연비를? 아, 잠깐만요.
나도 이제 사장님이 여기 놓고 맨날 칠십이 킬로미터 다닌다.
예. 예.
아이고, 참.
칠십이 킬로미터 세팅 이제 해놨다 이거 봐보이소.
야, 칠백, 칠백이십칠 킬로미터 뛰는데, 야, 연비가 이십이 나오면 진짜 잘 나온다, 진짜.
예. 어찌 된 겁니까? 이십, 저기 연비입니까? 이십이 점 이.
예. 요게 지금 백 킬로미터 대비 이십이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요걸 계산을 하면 돼.
예.
백 나누기 이십이 하면은 아마 사 점 팔 정도, 그 정도 나오겠네, 보니까 이게.
예. 아, 그래.
예. 그래서, 예, 예.
백 나누기 이십이 점 이로 하면 됩니까? 아,
해가지고, 그거 나오는 그 금액 가지고, 요걸 칠백이십칠 나누기 그 금액을 갖다가 다시 나누면은, 그거 먹고 일 리터에 몇 킬로 간다 하는 그게 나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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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비가 나옵니까? 예. 몇 킬로 달렸다는 아, 그래요.
이거는 어떻게 안 죽노?
그, 그거 리셋을 안 해서 그렇겠지.
한 번도 안 해. 손 한 번도 안 했구나.
안, 안 해서, 예, 한, 예, 안 했습니다, 리셋.
요거는 저 근데 이거 왜 이게 열두 시간 넘게까지 이게 계속 이게 붙어있지?
예,
이상하네. 이거는 이거는 나, 나 같은 경우에는 저 운행을 시작한 함께 이걸 갖다가 제로에서 리셋 해가지고 운행을 하잖아요.
예, 예, 예,
운행을 하다가 어디 지역 가가지고 시동을 끄고 세 시간이 지나니까 나는 이게 싹 제로로 되더라고, 이거는요.
예. 아, 그래요.
근데 이거는 계속 안 만져서 그런가 지금도 몇 번 제로가 되긴 됐었는가 본데 한 번도 안 만졌다며 지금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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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만지지.
그지?
예.
그 제로 됐다 가는데, 근데 지금 열두 시간 반 이상 동안 계속 운행한 걸로 기록이 돼 있거든, 이게.
아, 아, 이게 저 시간입니까? 운행 시간입니까?
예, 예, 예. 요거는 주행 거리, 주행 속도, 평균.
아, 평균 오십팔 킬로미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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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다 잘 달리긴 달린다, 확실히.
아니지, 이거는, 이거는 뭐, 이렇게 가다가 뭐 시내 갈 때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차 뭐 신호, 신호 대기할 때도 있고, 예, 그러니까.
아, 이제 설, 설 때도 있고, 아, 아, 예. 그럼 이게 이십이 킬로미터면 좀 잘 나오는 겁니까, 연비가?
아, 잘 나오네요.
아, 그래요.
이것도 보니까 이 평균 삼십, 삼십사만 원 넘게 뛴데도 이십, 이십삼 정도 나왔으면 연비가 진짜 잘 나오긴 잘 나온다.
예. 아, 확실히 천천히 다니니까 기름을 확실히 적게 먹는 것 같습니다. 예, 잘.
그, 아, 하면, 그, 이게 지옥에 지었을 거야, 한번.
예.
여기 이제 삼십팔만 킬로 나왔는데, 지금 삼십사만 킬로, 한 사만 킬로 정도는 어디가 지옥에 지었었나 봐.
예.
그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걸 항상 이렇게 하거든요.
모르겠네, 이게 잘 만지고.
이거는 이제 매일, 매일매일 그거 하고, 요거 이게 그렇게 총 세 개잖아, 그죠?
예, 예. 예, 예.
여기. 요거는 하루하루, 요것도 이제 그저 한, 한탕 뛸 때, 한탕 뛸 때 나는 계산을 해주고, 예.
예. 예. 계산해주고. 예. 그럼 적, 적습니까?
그 다음에 요거는 한 달, 예, 예.
한 당 뛰고 이래. 아, 그래.
한탕, 요거는 한 달, 나는.
예, 예, 한 달. 예.
한 달 동안 몇 킬로를 뛰는가, 뭐, 예, 체크를 해가지고, 그렇게 하면, 저, 먹고, 그렇게 해가지고 나는 항상 그 정리를 하는데.
음, 그것도 체크하고. 예. 음. 아, 그래.
근데 요걸 갖다가, 지금, 요거 내 위에 그냥 치워볼까요? 이거.
그, 네, 한 번도 안, 한번 치워보세요.
예. 치우는 게, 처음에 오케이를 눌러요.
예.
이렇게요.
예, 예.
오케이를 누르고, 요걸 봐야 돼요.
예.
요렇게 하면 제끼고, 제끼면은, 아, 그럼 처음 다시 할게요.
잠깐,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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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시 할게요. 요, 요걸 촬영을 해서 그런.
이걸, 오케이.
지우려 그러면은, 처음에 오케이를 누르고, 그 다음 우측 하단을 누르면은, 여기 아니요가 뜨거든요.
예. 예. 예, 아니요.
그러면 그걸 갖다가, 위로 하면은 아니요고, 예, 밑으로 하면은 예라, 여기야.
예. 아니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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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고 나서 오케이를 누르면은, 제로가 돼버려요.
예. 아, 제로 됐네.
그죠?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운행하는 게 이제 새로 시작되는 기네.
그렇지? 예, 예, 예.
예.
요런 식으로 연비를 따지면 정확하게 몇 리터,
음, 이제 내가 요 서울서 어디서 싣고 어디까지 가는데 몇 킬로에 연비가 얼마나 나왔다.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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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두 번째 걸 하면 되네요. 첫 번째 거는,
예, 요, 요거는, 요거는 근데, 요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요거는, 저, 이렇게 리셋 해가지고 어디 운행하다고 나서 가서 가지고 도착해 가지고 차를 세워놓고 세 시간이 지나면은 자동으로 제로가 돼요, 이거는.
예, 예, 예. 아, 자동으로.
근데 이제 정확하게 하려 그러면 요걸 해야 돼, 이걸.
음, 세 번째 거예요.
요걸 지우고, 예, 요걸 지우고, 요걸 갖다가 하면은 이거는 내가 본인이 제로를 시키지 않는 이상은 그대로 기록이 남아있거든, 이거는.
예. 아, 계속 남아있으니까.
예.
예.
요것도 그렇고요. 어, 예.
아, 밑에 거도.
그렇게 하고 이걸 갖다가 나는 지금 저, 이제 만약에 이걸 제로를 해가지고 요 상태에서 기름도 가득 넣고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제로된 상태에서 한번 같이 저 주행을 한번 해보고 갔다 와가지고 한 바퀴, 한 바퀴를 갔다 와가지고 여기 계산하는 값의 기름 리터하고 실제로 들어가는 리터하고 차이가 나는 거 안 나는 거 그걸 한번 확인하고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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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유소.
나는 한 십몇 리터, 몇 리터가 차이가 나거든.
아, 주유소 그 리터하고, 요, 요 메다의 리터하고.
예, 예, 예. 예. 근데 주유소 리터가 확실히 더 많이 들어가더라고, 나는.
아, 그래요.
예.
음, 그것도 한번 체크해 봐야 되겠네. 아, 네, 이, 이런 거, 연비 계산하는 것도 잘 모르고 지금 대충 그래 다녔습니다.
음.
여기 전화가 오네.
근데 전화해보세요.
아, 예.
여기 지금.
예. 에어필터. 에어필터 지금 구만 천 킬로 남았다 이 말입니까?
그렇죠. 예.
예.
엔진도 구만 팔천 남았고.
구만 팔천.
얼마, 교환, 오일, 오일 교환한 지 얼마 안 됐는가 보네.
예, 예, 얼마 안 됐어요. 음, 기관별 유지 보수.
이거는 뭐, 하기, 변속기, 그지 나하고 비슷하네.
음, 예, 예. 변속기.
나보다 조금 빠르게. 야, 나, 아, 확실히 라이닝은 빨리 안 달게 안 달네.
예. 예.
리타드가 있으니까.
예. 아, 이게 라인입니까?
확실히 나하고 다르네. 예, 예,
예. 이만 천 킬로 남았다 이 말입니까?
예.
아, 이십일만 킬로.
이십일만 킬로. 예, 그러니까 이십일만 킬로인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까지 그때 가서 교환을 하도 된다는 거죠.
예, 이십일만. 예. 삼월 삼십 일. 음, 음. 확실히 얘는 좀 아끼거든요. 브레이크를.
예, 아, 확실히 리타드가, 리타드가 보니까 확실히 나보다는 빨리 많이 안 탔네.
리타드, 예, 리타드 시에 땡기. 예. 예. 아, 저, 저 차는 참 리타드가 없지.
나는 지금, 나는, 예, 나는 이십만 킬로 지금 이하로 떨어졌으니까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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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와, 이게 진짜 삼십만 킬로 삼축을 <laughs> 참 대단하다.
예. 삼축, 삼축, 예. 예.
아.
살살 아껴야 됩니다. <laughs> 아, 예. 일단 사장님한테 모든 정보 좋은 거 듣고 이제 오늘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이 정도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 하겠습니다.